여호수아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락과 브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 말가봇과 하살수사와 벳 르바옷과 사르엘이니 열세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또 네게베 라마 곧 바알랏 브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므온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릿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어, 답베셋을, 답베셋을 만나 욕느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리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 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랏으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벨을 지나 옛 엣, 엣가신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닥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잇사갈 곧 잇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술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랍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엣 핫다와 벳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하사수마와 벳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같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지금 계속해서 어, 십구 장 말씀은 그 나머지 일곱 지파가 어, 제비 뽑아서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는 장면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제비를 뽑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정하여 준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죠. 어, 사실 제비 뽑는 것이야말로 어, 강자들 사이에서 어떤 분란을 또 조정하고 없애는 하나의 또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이 잠언 십팔 장 십팔 절 보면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서 해결하게 하느니라 이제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비 뽑아서 나왔으니까 이 지파들이 왜 우리에게 이런 땅을 주십니까? 라고 해도, 어, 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은 왜냐하면 제비를 뽑았거든요. 아주 공정하게 그렇게 아무도 모르게 어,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정해주신 바로 그 모습대로서 우리가 뽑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시므온 지파나 스불론 지파나 잇사갈 지파가 오늘 그렇게 해서 제비 뽑아 자기들의 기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어, 사람이 제비, 제비를 뽑지만, 뽑지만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있는 말씀들을 쭉 봤는데 우리가 주일 오후에도 봤, 어, 베냐민 지파나 이렇게 기업들을 봤듯이 여기가 어딘지 어, 이 경계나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성읍들에 대해서 우리가 머릿속에 이렇게 쉽게 잘 그려지지 않습니다. 지도를 이제 이스라엘 지도를 펼쳐놓고, 어, 이제 이제 열두 지파가 어디를 얻었는지를 딱 보면 아, 요쪽이구나 라고 하는 정도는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는 있겠지만 이 말씀 보고서는 어떤 감흥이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 안에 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를 우리가 이 지명을 잘 몰라요. 이게 우리한테도 무슨 의미가 있나 뭐 이런 생각도 좀, 어, 불현듯 들기까지도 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 속에서, 어, 문득 어, 좀 약간 마음 가운데 아, 정말 그렇다라고, 어, 깨달아지는 그런 내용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이 시므온 자손은, 어, 특별하게 지금 유다 자손의 분깃이 너무 많아서 이 유다 자손 중에서 이 뽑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죠. 지금, 어, 일 절 말씀에도 말씀하시고 또 구 절에도 한 번 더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그러니까 유다 지역이 지금 이스라엘의 남부 지역을 지금, 어, 기업으로 받았는데 거기 그 기업을 분배받은 땅이 너무 많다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이 떼어서 이제 시므온에게 다시 한번 이제 제비를 뽑아서 준다라고 하는 것인데, 유다 자손의 이 분깃이 많았던 이유는, 어, 사실 유다 자손의 인구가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분배를 받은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아무리 이제 유다 자손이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일부를 시몬, 시므온에게 뗐다고 하지만, 근데 시므온 입장에서는 어, 이 정도 받기에 너무 어, 불만이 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왜냐하면 우리도 엄밀하게 지금 한 지파인데, 근데 어떻게 해서 어, 우리에게 그 정도밖에 안 떼어주느냐라고 이제 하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 시므온 지파가 이렇게 유다 지선, 유다 자손 지파 중에서 기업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유다 자손은 유다 자손이 많기 때문에 그 많은 기업을 받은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시므온 이 지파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는 인구수가 가장 적습니다. 인구수가 가장 적어요. 어, 이제 민수기를 보면 이제 인구를 계수하는 이십 세 이상의 군인을 이제 계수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일 차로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계수를 했는데, 그런데 이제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올라가지 않고 반역을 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떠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로 다시 한번 이제 사십 년 뒤에 인구를 계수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이제 시므온 지파의 인구의 계수를 따져보면 이만 이천이백 명 그래요. 이만 이천이백 명. 그러니까 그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수예요. 그런데, 어, 이건, 어, 참 하나님의 놀라운 이 역사의, 어, 섭리의 일하심입니다. 처음에 계수할 때는 시므온 지파가 그 수가 결코 적지 않았어요. 시므온 지파 수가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습니다. 오만 구천삼백 명이 이만 이천이백 명으로 쪼그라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주 지금 작은 규모의 지파가 되었기 때문에 이 지금 일곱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때에 지금 유다 지-, 자포, 지-, 유다 지파의 그 땅에서 시므온 지파가 어, 그 땅을 얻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지금 유다 안에 어떤 흡수되는 것, 유다의, 어, 경계 안에서 뭔가 유다 자손은 아니지만 유다 자손과 같이 그렇게 어울려, 어, 지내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미약한 모습으로 전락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는 유다와 시므온이 좀 동맹을 맺고 함께 이 땅을 정복한다는 측면에서는 유익하게 보이는 점도 있습니다. 사무, 어, 사사기 일 장을 보면 이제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아 각계의 전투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유다 자손과 시므온 자손이 함께, 어, 동맹하면서 싸우러 가자라고 하는 연합의 아름다운 모습이 보이는 것도 있어요. 그런 의미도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제가 오늘 주목하는 이 내용은 뭐냐면, 이렇듯 시므온 지파가 아주 작은 부분으로서 게다가 유다 자손의 땅 안에 있는 것을 받는 것을 보면서, 아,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약속의, 어, 그 말씀의 성취로구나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이제 이 창세기의 야곱 이야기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그 야곱이 실제로 이제 열두 지파는 열두 아들들이잖아요. 야곱의 아들들이 그렇게 있는데 창세기 삼십사 장을 보면 야곱이 이제 밧단 아람에서 가나안으로 돌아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베델로 가는 게 아니라 세겜에 이제 머물러 버립니다. 그때 이제 그 땅 이제 추장의 아들이 이 야곱의 딸에게, 디나에게 몹쓸 짓을 하죠. 그래서 이제 야곱도 근심하고 야곱의 아들들도 다 분노와 근심 가운데 있게 돼요. 그런데 이제 힘이 미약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때 이제 그 몹쓸 짓을 했던 사람이 오히려 이제 이 딸을 달라고, 뭐 이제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 속에서 딸을 달라고 결혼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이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속여 대답을 하죠. 어떻게 속여 대답하냐면, 너희가 할례 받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딸을 줄 수 없다. 우리 여동생을 줄 수 없다. 너희가 할례를 다 받으면 그때 주겠다라고 속여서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이 세겜 이 그 땅 사람들이 그 말을 좋게 여겨서 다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사람과 기꺼이 하나가 되려고 해요. 근데 할례라고 하는 게 어, 오늘날 같이 무슨 마취제가 발달한 그런 어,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건 정말 그야말로 어, 생살을 베어내는 것이고 극심한 고통이 미치게 됩니다. 삼 일째 이르러서 극심하게 고통이 있을 때에 이 야곱의 열두 아들이 이제 그, 어, 그 지역을, 그 주민을 약탈을 하러 가요. 그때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시므온과 레위입니다. 시므온과 레위가 주도를 해서 어, 그 세겜 사람들을 다 죽여버려요. 다 죽여버려요. 너무 끔찍하고 잔인한 일을 저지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 우리 여동생을 이 지경으로 만드는데 우리가 어떻게 가만 내버려둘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마음속에서 그런 악한 일을 저지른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내용을 어, 물론 이제 야곱이 자기 딸이 이제 그런 일을 당했기 때문에 야곱도 어, 그 마음이 아픈 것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이것이 결코 옳은 그러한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나중에 야곱이 창세기 사십구 장을 보면 이 아들들에게 유언을, 각자에게 이제 맞는 유언을 나눠줍니다. 유언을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오는데요. 사십구 장 오 절에 보면 이제 시므온과 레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그러잖아요. 그럼 그 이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통해서 유언으로 하신 이 기록된 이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라고 할 때에 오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이 현장이에요. 시므온 지파가 정말 야곱이 유언한 것처럼 이스라엘 중에 흩어지는 거예요. 어떤 독립된 한 지파의 모습을 온전하게 이루는 게 아니라 지금 유다 자손 중에 지금 자리하고 있는 그런 미약한 존재로서 이만 이천이백 명으로 쪼그라든 인구 속에서 마치 흩어져 버리는 것 같은 그런 일을 지금 경험하게 된 거죠.
레위는 그럼 어떻습니까, 목사님? 레위 지파도 마찬가지죠. 레위 지파도 지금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지 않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일을 맡아서 하는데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 모두에게서 성읍을 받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가운데 흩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레위 지파는 이렇게 된 것이 하나의 반전이 있었죠. 레위 지파가 이제 이스라엘이 출애굽했을 때 그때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잖아요. 그때 이제 모세가 그 모습을 보면서 경노하면서 하나님의 분노로서 분노하면서 하나님 편에 설 자가 누구냐 부릅니다. 그때 레위 자손이 모여와요. 레위 자손이 모여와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렇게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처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때 너희가 하나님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성전 봉사자로서 그때 이제 세워지는 장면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봉사자로서 세워지는 거 세워지는 거면서 여전히 야곱의 유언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이스라엘 가운데 흩어지는 일이 있게 되죠. 레위 지파도 흩어지고 시므온 지파도 흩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히지. 아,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되는구나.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구나. 그렇다면 오늘날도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인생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될 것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얼마든지 예가 되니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분깃이 있어요. 우리에게 어, 허락된 기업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이루어놓으신 새하늘과 새 땅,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분깃으로 주어지는 거죠. 이미 우리 안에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장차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 눈앞에 밝히 나타나게 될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에요. 모든 것이 바뀌고 모든 것이 변해버립니다. 옛 하늘과 옛 땅은 다 불타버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완전하게 드러나게 될 것인데 바로 그곳이 우리의 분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기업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그렇게 되고야 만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예가 되니, 아, 우리 거였구나, 내 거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또 우리가 받은 그 분깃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오늘도 믿음 가운데 담대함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